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전라남도가 새 정부 출범에 발맞춰 도정 핵심 사업을 국정과제에 반영하기 위한 본격 대응에 나섰습니다. 10일 김영록 전남도지사 주재로 열린 보고회에서는 솔라시도 AI에너지 신도시 조성, 국립의과대학 설립 등 전남의 주요 현안을 포함한 104건의 건의과제가 논의됐습니다. 전남도는 이 과제들이 국정과제에 포함될 수 있도록 오는 8월까지 중앙부처와 국정기획위원회를 상대로 전략적 건의활동을 벌일 예정입니다. 또한 새 정부 국정과제 대응 TF를 구성해 22개 시군과 함께 5개 분야로 나눠 과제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. 김영록 지사는 새 정부 출범 이후 정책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며 도 핵심 현안이 국정과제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전략적인 대응과 논리 개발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.